경남의 기초의회가 만들어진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여성 의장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것도 통영과 진주, 산청, 하동까지 경남의 시군의회 의장석 열여덟 개 가운데 네 개를 여성 의원들이 동시에 차지했는데요. 특히 통영시의회는 의장과 부의장이 모두 여성입니다. 남성 중심이라는 기초의회의 단단한 유리천장을 뚫은 비결, 이 시간 김미옥 통영시의회 의장에게 직접 들어보시죠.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통영시의회 최초의 여성 의장 탄생이라는 또 기록을 세우셨고 사선의 시의원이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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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료 의원들이 지지를 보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네. 먼저 통영시의회 개원 이래 첫 여성 의장으로 당선시켜준 통영시민들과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난 수, 수년간 우리 사회는 아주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면서 함께 이겨내기 위한 그 비상한 각오로 견뎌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과정에서 여성은 정치, 사회 모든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하였으며 특히 지역에서는 여성 특유의 섬세함과 소통 능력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포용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정치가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인 변화뿐만이 아니라 신뢰를 중요시하는 강한 의지가 반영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십이 년간 의정활동을 소신껏 펼쳐왔고 열정하면 김미옥 의원이라고 할 정도로 주민들께 달려가서 민원을 해결하고자 했던 그 노력이 통영시의 의원들께도 열린 마음으로 다가간 것 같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시민을 위해서는 대화와 소통으로 화합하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네, 배도수 의원님이 이제 부의장까지 맡으면서 의장과 부의장을 모두 여성분이 맡게 된 사례가 됐는데요.
네네. 네. 예.
음. 남성 중심이라는 기초의회에서 여성 의원으로서 이 유리천장을 뚫기까지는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네. 네. 저는 이천육 년도 비례대표제가 첫 도입되면서 첫 여성 의원으로 시의회에 입성했습니다.
네.
기존 남성들이 대다수인 그 정치 조직 속에서 여성에 대한 편견 등으로 의정활동 과정 중에 참 힘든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 후에 한 차례 낙선과 당선을 거치면서 통영시의 첫 여성 선출직 의원으로 남성 정치인보다 더 적극적으로 지역구를 살피고 둘러보며 주민 한 분 한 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애썼습니다.
예.
지난 힘든 과정을 다 말씀드리기는 시간도 부족하고요.
시민들은 여성 의원이 한결 편해서 얘기 건네기를 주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한 여성들이 정치와 사회에 대한 관심은 현재 국회를 비롯해서 각 지역 사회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활동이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예.
이런 여성들의 경력들이 단절되지 않도록 저를 포함한 이번에 당선되신 여성 의장들이 초석을 쌓고 기록을 만드는 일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우리 사회는 공직도 마찬가지고 전문직의 여성들이 많이 진출하고 성과도 상당합니다. 현 시대는 여성, 남성을 구분할 것이 아니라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정치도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대처할 줄 알고 변화에 미리 대비를 하는 것이 진정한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 천영기 시장님도 이제 초선으로 당선이 되셨는데 물론 같은 국민의힘이긴 하지만 이 집행부와 의회라는 견제 기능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어, 의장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네.
전반기 의회는 어떻게 이끌어 가시겠습니까?
네, 네. 네. 잘 알다시피 지방의회와 집행기관은 그 견제와 균형이라는 동반자 관계입니다. 우리 천영기 통영시장님은 아주 추진력이 열정이 뛰어나기로 소문나신 분입니다.
네.
그래서 그 시장님의 시정 목표가 구현될 수 있도록 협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무엇보다 집행기관의 시시비비를 엄정하게 가려서 진정 무엇이 시민을 위한 것인지, 무엇이 실발전을 위한 것인지 올바르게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네.
저는 시민들께 전반기 의정활동 방향에 대해 무엇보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시민들이 겪으신 고통, 그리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청년 등을 보듬기 위한 정책 지원을 중점적으로 검토해서 지역사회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드러낼 수 있는 부분과 문화예술의 도시 통영에 걸맞게 시의회가 할 수 있는 역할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짧은 시간이 남았는데요. 민주당 의원들과의 협치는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듣겠습니다.
예. 네. 시민사회에서 의장단 선거 후 우리 의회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것은 사실이나 소수와 다수가 서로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시민을 위한 일이라면 정당의 이해관계를 떠나 생각이 다른 의원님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소통하여 공감하는 감성의 의회, 성실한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의원들을 대표하기도 하시지만 그 앞서서 또 우리 시민들을 의, 대표한다는 마음으로 임해주실 것으로 알고 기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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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